안녕하십니까. 김준석의 뜨거운 스포츠 세상에 오신 팬 여러분, 열렬히 환영합니다. 여러분, 모방은 가장 진솔한 찬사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중국 축구협회에서 목격하고 있는 것은 절대 찬사가 아닙니다. 이것은 그저 서투른 흉내내기에 불과합니다. 그들의 생각이 얼마나 막다른 길에 다다랐는지, 그리고 그들의 깊은 시기심을 즉각적으로 보여주는 아주 어설픈 반응일 뿐입니다. 그들은 지금 그들만의 옌스 카스트로프를 만들려고 필사적으로 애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가장 중요한 핵심, 그 성공의 가치를 만들었던 바로 그 영혼과도 같은 본질을 까맣게 잊어버렸습니다. 오늘 저 김준석과 함께 이 조잡한 복사 붙여넣기 시도 뒤에 숨겨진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소동의 한가운데 서 있는 인물은 과연 누구일까요? 바로 저장 FC의 측면 공격수 데이비드 레이스. 우리에게는 오우수라는 이름으로 더 익숙한 선수입니다. 네덜란드 국적의 유럽 축구의 명문사관학교 바로 그 아약스 유스 출신이라는 화려한 배경까지 가졌죠. 자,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는 벌써 중국 슈퍼리그에서 4년이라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올 시즌 성적만 봐도 대단합니다. 19경기에 출전해서 득점은 아직 없지만 무려 7개의 도움을 기록하며 팀 공격의 핵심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결코 무시할 수 없는 기록이죠. 그리고 마침내 내년 말 그는 만 27세가 됩니다. 선수로서 전성기에 접어드는 나이죠. 바로 이때 FIFA의 5년 거주 규정을 정확히 충족시키면서 중국 국가대표팀 유니폼을 입을 법적 자격을 얻게 되는 겁니다. 중국 언론이 중국 축구의 희소식이다 라며 떠들썩하게 보도하는 것처럼 겉으로만 보면 이건 정말 그럴듯한 계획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빙산의 일각만 본다면 그 거대한 빙산 아래에 숨겨진 이 시스템을 병들게 하는 진짜 문제는 영원히 알 수 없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들은 왜 하필 지금일까요? 왜 하필 오우수라는 카드를 이 시점에서 다급하게 꺼내 들었을까요? 기사는 우리에게 너무나도 명확하고 또 한편으로는 처절하기까지 한 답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바로 우레이가 부상과 노쇠화로 힘을 잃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 들리십니까? 한때 아시아를 호령했던 그들의 마지막 자존심이자 유일한 상징이었던 우레이가 서서히 저물어가자 그들이 선택한 방식은 제2의 우레이를, 제3의 우레이를 키워내 건강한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당장 눈앞에 닥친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 그 빈자리를 채울 외국인 선수를 급하게 찾아 나선 것 뿐입니다. 이것은 근본적인 치료제가 아니라 잠시 고통을 잊게 하는 강력한 진통제에 불과합니다. 썩어 들어가는 상처는 그대로 둔 채 그 위에 수입산 최고급 반창고 하나를 덧붙이는 것과 무엇이 다릅니까? 이것은 명백한 책임 회피이며 14억 인구를 가진 국가가 자국의 유소년 육성 시스템에 대한 사실상의 포기 선언을 한 것과 다름없습니다. 10년, 20년을 내다보는 굳건한 철학 대신 눈앞의 성과에만 급급한 임시 방편, 바로 이것이 그들의 현 주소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그들의 더 치명적이고 본질적인 실수가 드러납니다, 여러분.
그들은 한국이 옌스 카스트로프를 통해 새로운 활력을 얻는 것을 보고 깊은 시기심에 사로잡혔던 겁니다. 한국이 하는데 우리가 못할 이유가 뭔가? 라며 그것을 그대로 따라하고 싶었던 겁니다. 하지만 그들은 껍데기는 벗길 수 있었지만 그 안에 영혼, 바로 그 핵심 알맹이는 완전히 놓치고 말았습니다. 카스트로프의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이것은 바로 혈통의 이야기입니다. 그의 어머니는 자랑스러운 한국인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종이 위에 쓰인 법조항이 아니라 유산과 문화 그리고 가슴으로 이어진 강력하고 뜨거운 연결고리입니다. 그는 돈으로 사온 용병이 아니라 어머니의 나라로 돌아온 아들의 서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의 대표팀 발탁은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완벽한 정통성을 갖는 것이며 우리 팬들 또한 그를 진심으로 환영하고 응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본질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렇다면 오우수의 이야기는 어떻습니까? 이것은 체류기간의 이야기일 뿐입니다. 그와 중국을 잇는 연결고리는 혈연도 문화도 역사도 아닙니다. 오직 FIFA의 한 국가에서 5년 이상 거주라는 차갑고 건조한 규정 하나뿐입니다. 이것은 그가 아무리 뛰어난 재능을 가졌다 한들 그를 합법적인 용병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게 만듭니다. 그는 가슴 뛰는 자연스러운 이끌림이 아니라 단지 규정이 허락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이 자신의 경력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과연 그가 중국의 국가를 들으며 가슴 뜨거운 무언가를 느낄 수 있을까요? 그 붉은 유니폼의 무게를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을까요? 결국 그들은 유럽에서 뛰는 선수를 귀화시킨다는 겉모습은 흉내냈지만 카스트로프를 특별하게 만들고 우리 모두를 감동시켰던 핏줄이라는 영혼은 통째로 버리고 만 것입니다.
이것은 전략이 아니라 그저 질투심이 만들어낸 어설픈 모방극에 불과합니다.
아, 이제 이 이야기의 절정으로 치닫습니다, 여러분. 한국의 카스트로프 쇼크가 채 가시기도 전에 중국이 오우수라는 이름을 이토록 조급하게 꺼내든 것. 이것은 그저 또 하나의 선수 영입 계획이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중국 축구 시스템의 총체적 실패를 스스로 인정하는 암묵적인 백기투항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14억이 넘는 인구와 그 막대한 자본, 천문학적인 투자를 쏟아붓고도 결국 자국의 유산을 이어받을 월드클래스급 공격수 한 명을 키워내는데 처참히 실패했다는 눈물겨운 자백인 것입니다. 그들은 스스로 자신들의 길을 굳건히 개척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저 경쟁국의 성공에 수동적으로 그리고 깊은 질투심에 사로잡혀 허둥지둥 반응하고 있을 뿐입니다. 한국이 하니까 우리도 한다는 식의 유치한 따라하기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시기심이 이성을 마비시킬 때 남는 것은 이처럼 피상적이고 속빈 강정 같은 결정뿐입니다. 이것은 결코 전략이 아닙니다. 이것은 그저 계획이라는 허울 좋은 옷을 걸친 절망의 몸부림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폭풍이 지나간 뒤에는 무엇이 남을까요? 물론 단기적으로는 오우수가 몇 차례 좋은 활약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아직 국제무대에서 스스로를 증명하지 못한 왕이동과 함께 어쩌면 잠시나마 팬들에게 우리도 할 수 있다는 희망을 안겨주는 멋진 장면을 만들어낼 수도 있겠죠. 몇 번의 승리, 몇 번의 환호는 분명 있을 겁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본다면 어떻습니까? 근본적인 문제는 조금도 해결되지 않은 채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급하게 덧붙인 이 반창고 아래에서는 곪아 터진 상처가 여전히 피를 흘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유소년 육성이라는 가장 중요한 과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뒤로 미루고 있을 뿐입니다. 시간이 흘러 오우수가 노쇠하면 어떻게 될까요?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들은 또다시 제2의 오우수, 제3의 오우수를 찾아 헤맬 것입니다. 결국 이 절망의 악순환은 계속해서 반복될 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바로 이 지점에서 이 이야기의 가장 결정적인 그리고 가장 소름 돋는 반전이 드러납니다. 중국 축구의 가장 큰 실패는 당장 쓸만한 측면 공격수 한 명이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그들의 가장 치명적인 실패는 바로 그들의 머릿속, 그들의 생각 속에 있습니다. 바로 인내심의 부재입니다. 10년, 100년을 내다보는 진정한 장기적인 전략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항상 손쉬운 지름길, 한 번에 모든 것을 해결해줄 마법 같은 묘책만을 찾아 헤맵니다. 땀과 노력으로 밭을 갈고 씨앗을 심을 생각은 하지 않고 옆집에 잘 익은 과일을 따올 궁리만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지속 가능한 성공으로 가는 유일한 길은 때로는 지루하고 고통스럽더라도 우리 땅에 직접 씨앗을 심고 뿌리부터 단단하게 키워나가는 과정뿐이라는 이 단순한 진실을 그들은 애써 외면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그들은 무엇을 베껴야 하는지는 알았습니다. 네, 바로 귀화라는 방법 그 자체죠. 하지만 그것을 왜 그리고 어떻게 해야만 우리 팀의 진정한 일부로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한 본질적인 철학은 완전히 처참하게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들만의 카스트로프를 만들려던 중국 축구의 노력은 결국 근시안적인 질투심이 낳은 어설픈 흉내내기에 불과했습니다. 이것은 하나의 슬픈 진실을 우리에게 똑똑히 보여줍니다. 그들은 지금 병의 근원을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당장의 열을 내리기 위해 해열제를 먹는 것처럼 겉으로 드러난 증상만을 겨우겨우 막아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중국은 어쩌면 또 한 명의 귀화 선수는 얻을 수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성공적인 귀화 전략을 갖기까지는 아직도 갈 길이 너무나도 멉니다. 그리고 뿌리부터 튼튼한 진정한 축구 강국이 되기까지는 그보다 훨씬 훨씬 더 먼 길을 돌아가야만 할 것입니다. 자, 중국 축구의 이 따라하기 전략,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것이 과연 영리한 한 수일까요? 아니면 어쩔 수 없는 임시방편일까요? 여러분의 날카로운 의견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저 김준석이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 분석에 동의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앞으로도 이어질 전문적인 팩트 폭격 영상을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요. 누구보다 빠르게 새로운 영상을 만나보시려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김준석이었습니다. 더 뜨거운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